자, 오늘은 우리 밭에 울타리로 심어 놓은 남천에 대해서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남천 꽃이 피었습니다. 우리 도심 시내에는 벌써 꽃이 피어서 다 졌는데 여기는 시골이라서 이제 좀 늦게 핀 것 같습니다. 꽃이 이렇게 하얗게 모여서 많이 피어 있습니다.
거기 다 저 가을에 열매가 많이 달리면 이제 우리 정원 또 새들 소리가 요란하겠군요.
음, 네, 가을에 이제 열매가 빨갛게 열리면 예쁘겠죠? 벌들도 지금 많이 놀러 왔습니다.
이제 크게도 되겠다.
어, 다행히 겨울에는 얘들이 심었는데 한두 그루만 죽고 다 살았습니다. 이제 한 몇 년 지나야 울타리가 무성해지겠지요. 그리고 이 남천은 도난과 재난을 막아준다 해서 일본에서는 행운목으로 여겨서 문 앞에도 많이 심었다고 합니다. 그래서 빨간 잎이 겨울에도 유지하고 있는 거 보면 참 신기한 나무입니다. 음, 벌들이 와서 음, 놀고 있습니다. 지금 새소리가 많이 들리는데 또 겨울에 이 열매를 새, 그 새들이 와서 따먹고 놀겠지요. 자, 우선 소리정원에서 정원 울타리로 심었는 남천에 대해서 찍어보았습니다.
됐죠?